팀 어디냐고요? 팀이 있으면 방송을 안 하지 않을까요? 사실 어차피 못 들어가요. 이번 연말에 가야 돼가지고. 어디 가긴 에이전트 가지. 아 진짜 미치겠네, 감기 때문에.
미니언들이 생성돼
근데 레넥톤은 너프 안 당했으니까 레넥톤이 최강 아니야 그러면? 아 아깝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무슨 일이야 얘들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! 아니 이번 판 노래 틀고 했네? 안돼 내 유튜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내 유튜브. 아, 아 이번 판 분량 뽑았는데. 아이씨. 아이 몰라. 아 뭐야 이거. 아! 아! 네, 가능? 아, 무조건 가능. 아니 이거 강타도 없이도 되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! 이렇게 응원판은 항상 지던데, 아, 이 게임은 질 수가 없어.
적을
오우 야. 어우 쉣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졌다. 아, 캐리.
미니언 생성까지
아,
퍼스트 블러드.
챔피언이 너무 뚱뚱해서 못 피웠어. 아니 그렇게 이악 물고 안 도와줘도 되는데? 요즘 사람들이 좀 착하네. 이거 들어올만한데 약간?
영원 손바닥.
<laughs> 이 새끼 잡아! 이 새끼 잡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!
더블 킬. 적에게
괜찮아. 어. 이제 안 잡았으면 좀 그런데 잡았으니까 괜찮아. 아니 갈리오야 얼마나 이기고 싶은 거야. 어? 블루 뺏었다. 이게 진짜 좋은 이유는 뭔지 알아요? 내가 우리 블루를 먹을 수 있다는 거야. 이 순, 이 타이밍이 제가 제일 센 타이밍이에요. 이 룬 메아리와 이제 그 신발이 나왔을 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얘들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씨!
적 트리플 킬.
이거 왜 이렇게 됐지?
적에게
아 진짜. 아니 왜 이렇게 되는 거지? 아 너무 아파.
패배.
아니 이게 맞았네 Q가? 아니 그래도 질한탑 아닌데?
나랑 친한 치고 어디 가게?
어?
그냥 이거는 이제 다리우스의 유치하 키면 이제 퀸도 킨다. 진짜 무섭다. 아니 이거 탑 가도 안 되겠는데? 진짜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진짜 이 악물고 이거 다른 라인 풀어야 돼. 아, 일단 템 선택은 굉장히 이상적이에요. 예. 이거에 재생의 바람이면 좀 버틸 수 있긴 한데 이게 챔피언은 버티는데 이제 인내가 버티지 못하거든요? 이게 좀 맞다 보면 이제 사람이 정신이 나가는데 이제 그걸 버틸 수 있냐 없냐인데, 근데 퀸은 다리우스 상대로 그냥 E를 쓸 필요가 없어. 그냥 다리우스가 이제 끌고 나서 E 써도 안 늦어서 그냥 애초에 E 끌각도 잘 안 나오긴 해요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쁘지 않아 나는. 이게 내가 왜 싸우는지 알아? 세운 척 하면서 이제 씨에스 다 먹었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나이스. 우리 다리우스는 바빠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다. 야 잠깐만, 다리우스야 진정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가슴 아파서 못 보겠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구도가 시작됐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그랩이 좀? 고치도 좀? <laughs> 향연이네, 향연이야. 아니 뭐야. <laughs> 아니 고치는 이게 어쩔 수 없어. 플래시를 무조건 예측해서 던져야 되는데 그냥 플래시 방향을 제가 잘 탄 거야. 거기 혹시 블루를 내가 먹어도 되나? 아이고 바빠 보이네. 이거 집 가서 템 샀다가 어? 미드 뛰려면 얼마나 바쁘겠어. 그 일을 좀 줄여줘야지 내가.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, 완벽한 콤보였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뭐 맞았지? W 맞았나 진? 아니 어, W 딜 계산은 못했어 이제. 그거 빼곤 잘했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!
적을 당했습니다.
Hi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 인생 망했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미드랑 top이 열심히 싸우네요. 서로에게 이제 따뜻한 핑 하나씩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!
제압되었습니다.
어, 따끈따끈해. 잠깐만. 그 자식이 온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우후! 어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결국 참지 못하고 나가버리는 키아나. 근데 이거 예견된 결말이었어요. 다리우스의 퀸 구도는. 퀸 보고 뽑으면 챔프요? 같은 원거리 poking 아닐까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패배.
흠. 나는 잘했다. 에이씨. <laughs> 재밌네. 아, 진짜 몸이 너무 안 좋아. 여러분들은 에어컨 키고 자지 마세요. 네. 제가 이런 곳에서 뛰어놀면서 살았어요. 이제 게임하기 싫어하고 이제 어, 뛰어놀기를 좀 좋아하던 아이였는데, 근데 이제 겜창 인생 이제 루트를 타고, 근데 한국에선 괜찮았거든, 눈이? 그 나라를 비하하려는 건 아닌데 중국 가고 나서 눈이 갑자기 시력이 영 점 사까지 내려갔어. 세꾸빠.